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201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16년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여러분에게 가정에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송구 영신예배 때 나오신 분들을 인사했지만 우리 또 한번 서로 옆에 있는 분들하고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저는 새해가 되면 새 마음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난 한 해 좀 부족했던 부분도 있고 또 여러분 중에는 하는 일들이 잘 안 된 그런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해를 주셔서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새해를 출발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2016년도에는 신앙생활을 이렇게 살아보리라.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또 열심히 달려가는 것입니다. 혹시 가족 가운데에 잘 소원한 관계라면 내가 새해에는 좋은 가족 관계를 다시 복원하겠다. 그래서 다시 노력할 수 있습니다. 성도들과의 관계도 지금보다 더 좋게 좋은 관계로 만들겠다. 이런 어떤 다짐이 있고 새롭게 노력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은 너무너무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특별히 2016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섬김이라고 하는 이런 대주제를 주셨습니다. 섬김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어디서나 섬김을 실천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1월 1일 날 제 카톡에 어느 권사님이 하나의 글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내용은, 목사님, 오늘 제가 섬김을 실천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몸이 많이 아프셔서 시골에서 저희 집으로 오셨습니다. 겨우내 목욕도 하실 수 없었고 목욕탕에 가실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커다란 목욕통에 물을 받아 집에서 목욕을 시켜드렸습니다. 옷도 새 것으로 갈아입혀드렸고 그렇게 섬김을 실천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연신 고맙다고 하셨어요.
시어머니를 위해 예수님처럼 섬김을 실천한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아주 작은 일이지만 가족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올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섬김표가 너무 좋네요. 작은 일이지만 내가 할 수 있게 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 카톡을 읽으면서 참 따뜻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모두도 여러분의 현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하루하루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갈라디아서를 보았는데 갈라디아서 5장 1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종의 멍에라고 하는 것은 율법의 멍에 또는 죄의 멍에, 다시 죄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13절에 와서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나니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서 서로 종노릇하라. 1절에서도 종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13절에서도 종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종은 완전히 다른 의미지요. 1절에 나오는 종은 육체의 종, 죄의 종, 율법의 종을 어깨에 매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13절에 와서는 너희가 자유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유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사랑의 종을 매라, 종이 되라는 것입니다. 서로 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이 자유를 가지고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종노릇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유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로부터의 자유자입니다. 죄를 범하지 아니할 자유를 가진 사람인 것입니다. 죄의 세력으로부터의 자유, 죄가 가져올 파멸과 형벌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죄의 두려움으로부터의 자유, 이 자유를 가진 사람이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바울은 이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자유는 우리에게 어떻게 주어졌다고요? 율법을 지킴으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의무이고, 이 의무는 우리를 얽어매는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생활이 의무가 되어버리면 이건 어떻게 보면 괴로움이 되는 것입니다. 의무가 되어지면 그것의 노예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 의무를 지키지 않으면 혹시 내가 지옥에 가는 것은 아닌가? 이 의무를 지키지 아니하면 나에게 어떤 어려움이 닥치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이 우리에게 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자유자가 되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유자가 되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예수의 복음으로 자유자가 된 사람은 신앙생활하는 것이 행복한 것입니다. 예배 드리는 것이 의무가 아니라 자유인 것입니다. 넘치는 은혜와 감격이 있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십자가의 은혜가 마음속에서부터 감사로 그렇게 표현되어지는 것입니다. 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에요. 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어서 하는 것입니다. 기뻐서 하고 감사해서 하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예수 믿으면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 그런데 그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어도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의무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그 율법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이걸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 그것이 아니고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신나게 율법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자유자로 부르셨는데 그러면 자유자가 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돼요? 오직 사랑으로서 서로 종노릇하라. 오직 사랑으로서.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사랑으로서 서로 종노릇하라. 그렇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 오직 사랑이에요. 모든 사역의 근거가 사랑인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것도 감사함으로 사랑함으로 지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 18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율법을 하나의 단어로 요약하셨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게 뭐예요? 사랑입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 사랑이고 이웃 사랑이고, 이 사랑을 하면은 결국 율법의 완성이 되는 것이고 율법을 다 지키는 것이 되어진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14절에 보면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이 율법이 어디에 이루어졌다고요? 사랑 안에서 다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이 말씀 속에서 율법이 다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오직 사랑으로서 서로 종노릇하라. 그런데요, 사랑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지요? 오늘 여기 15절에 보니까 서로 물고 먹어서 피차 멸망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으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랑하지 않으면 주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을요, 우리가 그리스도로부터 사랑을 받고 사랑을 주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지요? 그 사랑이 다시 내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을 많이 주면 많이 내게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사랑을 적게 주면 적게 돌아와요. 사랑을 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내게 돌아오는 일이 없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사랑인 것입니다.
성 프란시스의 기도문에 보면 오 주여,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고 사랑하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소서, 그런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는 사람입니까? 사랑받기보다는 사랑을 주는 사람인 것입니까? 이해를 받기보다는 이해하는 그런 사람입니까? 사람들은요, 너나 할 것 없이 이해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주기보다는 더 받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점점 더 성숙해지면 그러면 아무 대가를 바라지 않고 위로하고 이해하고 사랑을 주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모든 걸 다 갖춰서도 사랑이 없으면, 예수님께서 이 사랑을 잃어버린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책망하셨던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2장 4절인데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아멘. 에베소 교회는요, 다 갖춘 교회예요. 내외적으로 부족한 게 없었어요. 한 가지, 한 가지 사랑을 잃어버렸어요. 그랬더니 주님이 사랑을 잃어버린 이 교회에 책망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지요? 사랑을 잃어버리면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사랑이 식어지면, 사랑이 떠나면 모든 것이 형식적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할 때에 예배의 감격도 있고 찬양을 부를 때에 신나게 찬양하게 되지요. 사랑이 식어보세요. 와, 앉아있기는 앉아있는데 그냥 예배를 건성으로 드릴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이 식어버리면 마지못해 하고요, 적당히 하고요, 대충 하고요, 되는 대로 하고요, 할 수 없어서 하고, 그러다 보니까 불평하게 되고 짜증나게 되어지고 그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사라지고 감사가 도망가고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직 사랑으로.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가정에서 부부간에 서로, 부모와 자녀 간에 서로 서로 사랑하면서 종노릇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서로 서로 어떻게 하라고요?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종노릇하라는 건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내가 주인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집에서 내가 주인이 되지 말라 그거예요. 아내를 섬길 수 있고 또 아내는 남편을 섬기고 서로 서로 섬기는 거예요. 자녀들이 부모님을 섬겨드리고, 뭐 당연한 일이지만 또 부모들도 자녀들을 섬겨주는 거죠. 내가 주인이 아니다 그거예요. 상대방이 주인이다. 종노릇하라고 하는 것은 주인이 되고는 절대로 종노릇할 수 없어요. 내가 종이 돼야 섬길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상대방을 나보다 낮게 여겨야 됩니다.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나보다 낫다. 이게 돼야, 그래야 우리가 종노릇할 수 있지요. 내가 살아있는데 어떻게 종노릇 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낮아지지 않고는 절대로 종노릇 할 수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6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거기에 회복이 일어나요. 부부간의 갈등도 서로 종노릇하면 이 문제 해결되어져요. 교회 신자들 간의 갈등도 서로 종노릇하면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성경은 우리가 종노릇하는 것 중요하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종노릇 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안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무슨 이야기를 했어요? 오직 사랑으로. 내가 종노릇하라는 의지를 가지고 있지만 그 의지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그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그 주님의 사랑이 내 가슴에 불타오를 때에, 그럴 때에 우리가 종노릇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으로예요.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가슴에 불타올라야 됩니다. 그 사랑이 가슴으로 불타오를 때에 봉사와 섬김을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사랑이 우리의 심령에 불타오를 때에 우리가 교사로, 목자로, 직분자로 그 일을 신나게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이 가슴에 타오를 때에 우리의 기도 생활, 전도 생활, 예배 생활 모든 것이 감사함이 되는 거지요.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이 빠지면 아무것도 아닌 거지요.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를지라도요, 사랑이 없으면 그거 내게 유익이 아무것도 없다. 그런 말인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 아버지 하나님 충만케 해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것이 감사가 되게 해 주옵소서. 나 같은 죄인 구원받은 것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코로 숨쉬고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감사입니다. 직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사역 감당할 수 있는 시간과 힘과 열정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나같이 부족한데도 쓰임받는 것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감사해요. 감사. 하나님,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내 심령에 하나님의 사랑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르다의 손과 마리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닉 부이치치의 허그라는 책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닉 부이치치에 대한 동영상도 보았습니다. 그가 이제 15살 이전에 세 번 자살을 기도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가 15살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어요. 그런데 다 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상황은 전혀 변화되지 않아요. 모든 게 어려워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움직일 수 있고 어디를 갈 수 있어요. 양팔이 없고 양다리가 없어요. 다리가 있어야 되는데에 닭다리 같은 기형, 닭다리 같은 거 하나 있어요. 그런데다가 애들이 놀리는 거예요.
사람들의 시선이 따가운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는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나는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누구도 좋아해 주지 않는데, 하나님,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서 이젠 자살은 할 수 없지만 이 모습 가지고 어떻게 살아요? 어떻게 해요? 그런 생각이 자신의 전체를 지배하고 있을 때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의 삶의 어두움은 계속 연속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한 여학생이 다가와서 한마디 말을 해요. 근데 그 한마디 말이 닉 부이치치로 하여금 희망을 갖게 돼요. 희망을 갖게 될 뿐만 아니라 세계에 다니면서 희망 전도사가 되는 그런 계기가 돼요. 여러분, 그 한마디가 뭔지 아세요? 넌 참 괜찮은 아이야. 이 한마디예요. 넌 참 괜찮은 아이야. 이 한마디가 닉 부이치치의 자존감을 회복시켰고, 그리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이제 그 책에 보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가서, 여러분, 이게 움직인다는 게 얼마나 불편합니까? 이게 뭐 차를 타도요, 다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요. 누군가가 안아서 앉혀줘야 되고, 벨트 매줘야 되고, 화장실까지 따라가줘야 되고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전 세계를 다니면서 그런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는 책에 그런 표현을 써요. 그 한마디가 상처 입은 감정을 다독하여 주는 차원을 넘었다는 거예요. 그의 열정에 도화선에 불을 붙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를 다니면서 희망을 잃어버린 청소년들에게 희망을 불어넣어주는 전도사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섬김은요, 뭘 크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이 말 한마디, 아주 작지만 조그만 친절로도 얼마든지 가능한 것이 섬김인 것입니다. 베품이나 친절은 그것이 아무리 사소한 걸지라도 강력한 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넌 참 괜찮은 아이야. 이 한마디가 오늘의 닉 부이치치를 만든 거예요. 한마디 말이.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에게 남편에게, 부모가 자식에게, 자식에게 부모에게 섬긴다고 그래가지고 뭘 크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말 한마디에서부터 따뜻한 말 한마디, 격려의 말 한마디, 거기서 섬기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차를 갖고 오다가 교회 가까이 오면 창문을 열고, 그리고 차량 안내를 하는 수고하는 우리 안내 주차위원들에게 손을 흔들면서 추운 날씨에 고맙습니다. 수고 많이 합니다. 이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돼요. 그분들이 돈을 받고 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일이니까 자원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서로 서로에 이렇게 말 한마디, 자그마한 것, 그렇습니다. 자그마한 것. 우리가 어제 12월 달부터 어린이 부서부터 중고등부 부서가 사랑의 쌀 모으기를 해가지고 그것으로 일부는 떡을 만들고 나머지는 쌀을 자루에다 담아가지고 그래서 이 근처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을 초청을 했어요. 그리고는 떡만두국을 만들어서 대접을 하고 거기에 교육위원장님도 나오고 선생님들도 나와서 같이 떡도 나누, 떡국도 날라드리고 반찬 모자라면 반찬도 갖다 드리고, 그리고 어린이들이 중고등부 학생들이 찬양하면서 그 어르신들을 행복하게 해드리고, 자그마한 거죠. 그런데 그분들이 가시면서 나가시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2016년 떡국 먹으면서 저희들이 새해를 시작하네요. 그렇게 감사하면서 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준비한 건 작은 정성인데, 그런데 그분들은 행복을 가지고 가시잖아요. 참 감사한 것은요, 그분들 중에 크리스찬들이 여러 분 계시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어느 교회 다녀요? 저는 거기 우리 교회 다니는 분도 계시죠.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분들은 뭔가 그냥 자기들이 살려고요. 뭐 폐품을 수집하고 폐지를 수집해서라도 자기 돈, 자기 삶을 살아가려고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그 모습이 감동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냥 앉아서 그냥 받아먹고 그냥 살겠다, 이게 아니고 내 앞그림을 내가 해보겠다고 하시는 그 모습이 감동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6년 새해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셔서 우리가 어디서든지 섬기는 자로 그렇게 한 해를 살아가고, 그리고 한 해를 마무리했을 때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섬김이란 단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섬겼더니요 이렇게 좋으네요. 이렇게 행복하네요. 그런 간증이 여러분의 삶 속에 더욱 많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찬양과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우리 예수님처럼 섬김의 삶을 실천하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